이번 시간에는 북한을 탈북하여 현재 한국에 살고 있는 탈북자들의 증언을 통하여 북한에서 가해지고 있는 종교 박해 사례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. 북한 내에서 종교 생활을 한 사실이 적발되거나 강제 송환 후 조사 과정에서 종교 활동과 관련된 사실이 밝혀질 경우 최종 형량이 내려지기 전까지 다른 죄인에 비해 조사 과정에서 일어나는 인권 침해가 심각함을 다음의 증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한 탈북자는 이천십일 년 겨울 보위부 구류장에 잡혀 있을 때 한 여자가 중국에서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분리되어 독감방에 있었다고 합니다. 당시 그 여자는 위궤양을 심하게 앓고 있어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여 입에 죽을 떠먹여주고 그랬는데 그 여자는 말을 했다는 이유로 보위부 개호원이 던진 국자에 맞아서 죽었다고 합니다. 또 다른 탈북자 김모 씨는 이천십육 년 구월 증언에서 북한이 평양시에 교회를 지었는데 그게 일 년 만에 뚝딱 세워졌으나 그 근방에는 가지도 못했다고 합니다. 왜냐면 종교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었기에 건물에 세워진 십자가가 무서웠다고 합니다. 하지만 친구가 무턱대고 거기를 들어갔고 그 후 일 년 동안 보위부 담당 지도원으로부터 많이 불러다니고 생활총화도 많이 하면서 고생을 엄청 했다고 증언했습니다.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증언한 또 다른 한 탈북자는 한 동네에서 같이 살던 여자가 종교를 믿은 사실을 처음에는 몰랐다고 합니다. 나중에 여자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왜 죽었냐니까 종교를 믿어서 감옥에 잡혀가게 되었고 죽기 전까지 기도를 하면서 죽었다고 들었다고 합니다. 그 여자가 믿었던 종교는 기독교라고 합니다. 하나님을 믿었다는 죄 아닌 죄로 도보위부에서 조사를 받았고 북한 당국은 똥물을 질질 흘릴 때까지 때리고 패고 물 한 모금도 안 주고 말려서 죽였다고 합니다.
이천십오 년 오월에 증언을 한 또 다른 탈북자 이모 씨는 북한 감옥에 있을 당시 기독교 간첩이라고 하는 사람이 들여왔는데 감옥에 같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외우고 찬송가도 부르고 기도를 드리고 그러다가 발각이 되어 혹독한 고문을 받았다고 합니다. 밤새 재우지도 않고 한 모금의 물도 주지 않고 보안과에서 취조를 하고 낮에는 허약자들 방에 가두고 감시를 했었다고 합니다. 그 후 그는 어디인지 모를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다고 합니다. 이천십사 년 칠월 증언한 탈북자 신모 씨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보위부에 잡혀있을 때 발각된 성경책이 어디서 났는지 따지면서 밤잠도 안 재우고 묶어놓았다고 합니다. 삼, 사일 굶기기도 하고 물 한 모금 안 줬다고 합니다. 또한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독감방에 차렷 자세로 기력이 없어질 때까지 세워놓고 소변을 보겠다고 하면 오줌통을 하나 들여보내주지만 바지 벗을 형편도 못되어 제대로 소변을 볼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. 게다가 제대로 먹지도 못해 영양실조가 와서 걸음도 제대로 걸을 수 없었다고 증언합니다. 이천십삼 년 팔월 탈북한 주모 씨는 다음과 같이 증언을 하였습니다. 의학대학을 사 년 졸업하고 약사를 했어요. 그래서 불쌍한 사람들, 진짜 어디 의지할 데 없고 가정 형편이 안 좋은 사람들을 치료하면서 산에 데려다가 기도시키고 하나님 뜻을 따르라고 했어요. 사백오십 명을 그렇게 했어요. 그 중에서 한 사람이 스물다섯 살에 골병을 앓았는데 서른일곱 살까지 말을 못했어요. 그래서 내가 하나님 생각을 하고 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기도를 해줬어요. 그런데 석 달 되니까 말문이 열렸으나 보위부에 끌려가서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말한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나중에 잡혀 보위부로 끌려가게 되었죠. 그런데 제가 목사라는 것을 알게 되면 다른 지하 교인들도 들통나고 전부 다 죽을 수 있으니까 저는 아니라고 부인을 했어요. 그러면서 일 년 동안 구류장에 있으면서 맞고 전기 고문까지 받으면서 계속 고문을 받았어요. 나중에는 고문을 끝내 이기지 못해 재판에 끌려나가 미신을 믿었다고 그렇게 했고 미신 행위로 십 년형을 받았어요. 그래서 십 년을 개천 교화소에 있었어요.
단지 종교를 믿었다는 죄 아닌 죄 때문에 구류장과 유치장에서 갖은 고문을 받아야 하고 심지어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 생사를 알 수도 없이 죽어야 하는 북한 주민들. 이 불쌍한 북한 주민들에게 하루빨리 종교의 자유가 찾아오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자유북한 방송의 이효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